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오 가는 라이딩 영상입니다. 지금 이제 차도를 이용을 해서 탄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만 지금 차들 사이에서 기어를 막 급하게 바꾸며 지금 도로를 달리는 모습입니다. 지금 막 400와트, 500와트 쓰면서 달리고 있는데 차들하고 뭔가 기싸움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아침부터 이렇게 다리를 좀 천천히 풀면서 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또 쓸데없이 열띤 경주하듯이 지금 라이딩을 하면서 탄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돌이켜 생각해보니 오늘은 열심히 다리를 불태우는 날이 될 예정이었나 봅니다. 여기서 탄천을 향해 진입을 하고요.
우회전 자전거
네, 항상 블라인드 코너 소리로라도 알림을 주면서 지나가고 있고요.
오픈!
네, 오늘 제가 A조 선두를 맡았습니다.
오픈!
그래서 지금 A조 선두
왔어요!
<laughs> 무타님, 오늘 같이 고생해주신 무타님 또 이렇게 지금 먼저 가고 계시고요. 지금 달래는 오픈입니다. 선두를 쓸 때 이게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보통 초급 A조 속도는 한 3점대 와트로 FTP 3점대 정도로 끌면 맞다고 하시는데 제가 막 오버페이스에서 막 4점대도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지금 끌어가지고 전 지금 오픈 구간에서 낼 힘이 없습니다. <laughs> 다른 분들 진짜 신나게 가시는군요. 뭔가 아, 나의 팩 리딩이 너무 느린 것인가? 아니면 이분들이 잘 타는 것인가? 막 이런 약간의 번민이 왔습니다. 오픈 때 다들 이제 굉장히 잘 타버리시면 팩이 느렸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맞아요.
<laughs> 건담님이 힘을 다 썼어! 하면서 되게 불쌍하게 리딩 해주러 오셨습니다. 네. 용희님 말에 의하면 속도가 한 17 이상 정도 나는 uphill이라면 그래도 uphill 앞에 이제 drafting 하는 효과가 생긴대요. 그래서 지금 건담님께서 끌어주고 계신 게 확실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거의 모든 라이딩을 고강도 인터벌로 <laughs> 타고 있어.
요즘 모든 라이딩을 고강도 인터벌로 타고 있다고 제가 이제 건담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라이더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그렇게 나와요. 이제 어떤 스타일로 탔는지.
동환이님, 동아리들? 없네.
네, 여기서 건담님이 후미 챙기러 뒤로 가십니다.
챙겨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뒤에 누가 해요? 뒤에 누구 있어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새로 오신 분들 길 안내도 해드려야 하고 해서 오늘 후미를 맡아주신 건담님께서 다시 이제 뒤로 가셨고요.
아? 핑크요? 네. 챙겨오세요.
저는 여기서 다시 혼자 갑니다. 앞에 따라갈 사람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페이스 맞는 분이 없기 때문에 흘러서 혼자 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강도 인터벌이 자꾸 된다고 이제 라이더에서 표시를 해주는데 그게 아마 지금 겨우내 파워를 많이 쓰지도 않았고 실제로 지금 한 체중이 1kg 정도, <laughs> 네, 1kg 정도 늘었기 때문에 아마 파워 영역대가 조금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높은 파워를 쓰게 됐는데 그게 사실은 이제 제 실력이 늘어서라기보다는 체중이 늘어서에 <laughs> 가깝지 않나 이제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어쨌든 이 체중은 좀 감량하고 파워는 유지하면 또 FTP가 올라가는 효과가 되니까요. 네, 그런 부분 시즌 이제 서서히 진입하면서 준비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이만치 왔는데 이제 뒤에 이렇게 슬쩍 숄더 체크해서 보니까 뒤에 좀 여러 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아, 우리 B조가, 네, 오늘 A조, B조 나눠서 탔는데 B조가 왔습니다. 오늘 처음 거의 30명 가까이 되는 인원이 <laughs> 가람미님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추월해서 지나가시고, 네, 앞에서 큰 소리가 나는 이유는 이제 차들한테 저희 좀 지나갑니다 뭐 이런 뜻이고요. 저도 여기 좌회전하는 차랑 살짝 했는데 제가 수신으로 사인했습니다.
차, 잠깐.
저 좀 지나갈게요 이렇게 하고 타다 하고 차량분께서 이제 양보를 해주셨고요. 어쨌든 오늘 인원이 많아서 A조, B조 나눠 타는데 이제 B조 분들한테 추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래도 오래 탔던 것 중 최장 라이딩을 했기 때문에 지금 다리 데미지가 있는데, 오라버님, 노아님, 과장님, 쭉쭉쭉 치고 올라가시는군요. 어쨌든 여기서 추월 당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막판 피니시, 경사가 약해질 때 마무리 이제 딱 때려줘야죠. 조금 쉬엄쉬엄 올라오던 파워를 다시 끌어올려서 이제 피니시를 하기 위해 힘을 한 번 더 쥐어 짜내 봅니다. 네, 저는 이제 라이딩 스타일이 좀 지속주는 잘 안 되는 것 같고 <laughs> 네, 이렇게 짧은 인터벌이 오히려 좀 더 파워가 잘 나고 좀 적성에도 맞는 것 같네요. 여기서 쉬고 계신 어떤 다른 라이딩. 일요일날 하오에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인원도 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팀별로, 네네, 탭별로 쉬는 데가 또 다른 것 같아요. 저 위에서 쉬는 분들도 있고요. 저는 저 밑에 내려가서 쉽니다. 갈레네 다운힐을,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노면에 대한 걱정이 조금 줄어들고 조금 더 즐겁게 즐기면서 내려오는 모습이네요. 방금 홀이 굉장히 큰 게 가운데 하나 있었는데, 저거 가운데로 잘못 내려오면 충분히 밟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제가 그래서 왼쪽 중앙선에 좀 바짝 붙어서 그 구간을 지나는데 반대편에 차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살짝 가운데로 지나가려고 그랬더니 홀이 굉장히 큰 게 있어서 깜짝 놀랐네요. 저번에 저 홀을 밟고 막 핸들바가 내려가는 등 막 그런 충격이 굉장히 센 홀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 예전에 저 홀 밟고 막 물통도 날아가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홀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자주 가는 코스는 홀을 외워두는 것도 안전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우리 일행 한 분이 계십니다. 지금 열심히 달리고 계시는데 제가 그래도 파워를 어느 정도 내는데도 좀 잘 안 잡혀서 이거 조금 더 열심히 타야 되나? 저분 따라잡고 싶다. 막 이제 이런 생각으로 지금 쫓아가고 있습니다. 저분 이제 뒤를 보셨어요. 드랍바를 잡으십니다. <laughs> 괜히 모르는 분한테 또 달려를 시전합니다. 그래서 달려 해가지고 이분하고 저하고 지금 이제 마무리를 신나게 하고 있네요. 닉네임 여쭤볼 걸 제가 닉네임을 못 여쭤봤습니다. 오늘 인원이 또 많아가지고.
굉장히 경쾌하게 라이딩 끌어주셔서 이 구간 재밌게 탔고요. 네, 지금 이제 운중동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오 쪽 가고 있는데 여기 터널을 오랜만에 지나는데 지금 제가 선두라서 오늘은 터널 영상도 한번 담아봤네요. 지금 속도를 서서히 올리기 시작합니다. 34, 지금 35 정도, 6. 네, 속도는 하나씩 올리면서 cadence가 조금 높아진다 싶으면 기어를 하나 더 무겁게, 하나 더 무겁게 그렇게 해서 속도를 차근차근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41까지 올렸고 이제 다리에 부하가 많이 오는 수준에 이르렀네요. 지금 200도 조금씩 나오는데 지금 뒤에 팩이 잘 오는지 조금 확인하면서 파워를 좀 적당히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터널이 좋은 점은 무풍입니다. 그래서 제가 올려놓은 속도가 웬만해선 잘 죽지 않거든요. 또 그런 요소가 있고요. 터널을 잘 빠져나왔습니다. 네, 하오고개 오픈 시작. 지금 제 앞에는 노아님께서 굉장히 열심히 올라가고 계십니다.
제가 평지에 몰빵해서 타서
나 몰빵하세요. 공항했어요.
고항로 몰빵해야 돼.
오라봉님과 네, 지금 수다를 떨고 있고요. 과일장사님께서 멋있게 지금 uphill을 올라가고 계십니다.
과장님, 저 Baruni TV 나오시려고 지금.
오랜만에 나오신 깽이랑님입니다.
깽님이 앓는 소리 냈어.
총총이님.
<laughs> 뒤에서 밀어보래요.
네, 오랜만에 나오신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고통받는 모습을 보니까 숙제를 미리 해놓은 자의 입장에서 좀 재밌기도 하네요.
3시간 반.
좋다.
만자로님 지나가고 계시고
알리는 그 가격인데 구매는 또 20만 원.
아, 왜 먼저 안 가십니까?
네, 너무 힘들어가지고.
편하게.
오라봉님 잘 타시는 분인데 지금 저랑 페이스 맞춰 가셔가지고
아, 나도 오늘 리커버리 하는데.
왜 선수 쳤어요?
윤 팀장이 시켜서요.
<laughs> 저도 오늘 리커버리를 했어야 되는데 윤 팀장님께서 오늘
어?
페이스 맞으신 거나요?
정담이셨거든요. 근데 윤 팀장님께서 부탁을 하셔가지고 지금 A조 선두를 끄는 바람에
전날 밤에 계획을 하셨대.
미리?
이렇게 고통받고 있습니다.
에휴. 원래는 uphill 놓고 올라가니까. 그런데 PR이 잘 안 나오거든요.
지금 이제 uphill, PR 뭐 이런 얘기하고 있고,
파워미터에 그 TP 봤어요?
TP요?
각도. 페달 밟는 힘 주는 각도가 있거든요.
페달 평활도?
네.
페달 평활도가
아, 봤어.
하나씩 알고.
아니라 페달을 밟는 위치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따가 제가 핸드폰에 가민 그 프로그램 보면 밟는 위치가 있는데 보통 1시에서 4시에 최고로 힘 좀 주라고 그러는데,
가민에 이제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요건 한번 저도 찾아보고 확인을
이따 알려주세요.
네.
하려고요. 근데 어쨌든 조금 어디서 페달을 밟느냐가 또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저도 늦게 봤더라고. 2시쯤에 밟아서 심지어 7시까지 끌고 가더라고.
네. 아,
뭐가 좀 잘못됐나 봤더니 저는 안장이 좀 많이 낮게 세팅해놔서 조금 높으니까 보완이 되고
그래서 1시부터 밟는 게 좋다고 그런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다행이네.
3시에 힘을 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분도 3시쯤에 힘 빼고 누르는 것만 집중하라고.
와, 근데 저는 체감상 거의 한 3시에 밟아서 8시까지 쓰는 것 같은데, 네, 좀 더 페달을 일찍 밟아야 된다고 하네요.
사람들 자꾸 땡기는 거 얘기하는데 따로 땡길 필요 없다고. 뻘들이 많았다니. 정답인 거 새로 오신 분은 뒤에서 엄청 그러시더만.
그래서 이제 자전거도 데이터를 보면서 여러 가지 나를 점검할 수 있는 부분들을 체크를 하면 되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탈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포인트에서 자전거가 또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천천히 가서 그래요. 본인 페이스로 가세요. <laughs>
지금 이제 천천히 가서 힘들다 하시길래 <laughs> 본인 페이스로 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자기 페이스로 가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너무 느리게 가도 오히려 더 힘듭니다.
네.
차가 와서 지금 비켜주고 계신 오라봉님. 제 앞에는 진학이님이십니다.
진학이님, 안녕하세요.
진아님께 인사를 하고 오랜만에 나오셨다고 이제 그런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쵸? 그게 밀린 방학 숙제하는 거예요.
<laughs> 초기화 됐다 나오신 분들의 모든 얘기가 다 너무 힘들다, 자전거 이렇게 힘든 거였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네, 저도 그렇더라고요.
너무 빡세 안 탄 숙제 중입니다, 숙제. 에? 제가 2월 달에 그랬어요.
2월 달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아,
<laughs> 용희님이 인터벌 치라고 붙으라고 막 그렇게 막 이제 막 boosting을 해놓고 이제 좀 불쏘시개 같이 이렇게 막 짚어놓고 가셨는데 지금 힘이 없습니다. 지금 탈탈 털려가지고 쥐어짤 힘이 없는데 그래도 어찌어찌 왔네요. 네, 하오는 다운힐 해야 되기 때문에 올라와야 되는 곳입니다.
에?
네, 여기 다운힐 맛집 하려고 올라왔고 지금 이제 마지막 피니시 이제 파워 올려서 피니시 갑니다.
라스트.
네, 탈탈탈 기어 무겁게 올려서 지금 마지막 피니쉬를 쥐어 짜고 있습니다.
끝! 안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된 다운힐. 아유, 햇볕도 따뜻하고
화이팅!
날씨는 약간 서늘 시원하고 이제 uphill 올라오느라 막 이렇게 불태웠던 이제 몸의 열기를 다운힐에서 이제 쿨 다운 하는 것이죠. 여기서 코너링을 오늘 깔끔하게 돌았습니다. 여기서 오늘 각도 잘 받아가지고 돌았고요. 그래도 항상 전방에 차 없는지 그리고 반대쪽 차선에도 차가 없는지 자전거가 없는지 보면서 안전이 확보됐다 생각됐을 때 이렇게 코너링 하고 있고요. 다운힐 할 때 딱 제일 최악을 상상하며 라이딩을 합니다. 여기서 뭐가 튀어나온지 아닌지, 저 차가 나한테 달려들진 않을지 <laughs> 이제 그 정도까지도 막 상상을 하면서 내려오거든요. 여기 코너가 깊은데 여기서 거의 no braking으로 돌았더니 지금 중앙선으로 좀 많이 밀리네요. 조금 감속을 해서 돌았어야 했는데 약간 욕심을 부렸습니다. 조금 아쉬웠고 다음에는 적당한 속도에서 코너를 라인을 좀 더 안전하게 잡아봐야겠어요. 제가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여기 이제 추월한다고 사인을 하고 먼저 내려왔습니다. 또 이렇게 하오 다운힐 재밌게 잘했고요.
와, 바람 장난 아니다.
오늘 와, 갈 때도 맞바람, 올 때도 맞바람입니다. 진짜 바람 때문에 어찌나 힘든지 <laughs> 이런 날에 선두를 맡겨주신 윤 팀장님이 좀 약간 살짝 원망스럽기도 했는데 또 이렇게 따끔한 불주사 맞고 나면 실력이 또 오르니까요. 지금 꾹 참고 타고 있습니다.
네, 저 이제 서울공항 정문 앞에서 곧 오픈 시작이고요. 지금 신호에 걸려서 살짝 쉰 게 이제 좀 도움이 됐습니다. 심박을 어느 정도 떨궜는데, 그치만 떨궜다는 표현이 무색할 만큼 바로 다시 올라가네요. 끌어올립니다. 백속도 조금 어느 정도 붙인 상태에서 지금 이제 오픈 때릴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오픈! 깔딱 플러스 경사를 만나는데 여기를 넘어야 끝까지 따라가는데 지금 고비입니다. 용희님 먼저 치고 나가시고요. 지금 그 뒤로 보개님 그리고 미카엘님 붙으라고 사하라님이 탁탁 사인 주셨지만 못 붙고 오라봉님, 그다음에 다른 준회원분
몰라요.
페마님, 아니 팩을 그렇게 열심히 끌면 어떡하냐고요 이렇게 얘기하고 가셨지만 와, 300을 쥐어짜도 앞에 붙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멘탈이 살짝 깨져버렸고요. 건담님이 저를 힐끔 보고 불쌍하게 <laughs> 생각하며 지나가셨다는데 네, 다들 어찌나 이렇게 얄밉던지요. 네. 그다음에 영그리님 이제 지나가시고, 아, 이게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여기서 파워를 좀 내줘야 되는데, 그 깔딱 uphill에서 마지막에 한 300와트 쓴 게 마지막 성냥개비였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 도저히 못 붙겠더라고요. 사실 평지에서 보통 따라잡거든요. 그 구간을 그렇게 보통은 놓치지 않고 거기까지만 갔으면 이제 붙이는데 못 붙이고 이제 흘러버리기 시작했는데 노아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무타님께서 노아님을 따라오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저를 두 번째 자리에 이제 양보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노아님을 따라가게 됐는데 노아님 이제 갑자기 사명을 <laughs> 받은 그런 느낌으로 열심히 타고 계시고, 아, 네, 앞에를 따라잡을 순 없지만 그래도 누군가 따라갈 사람이 한 명 있다는 건 지금 천만 다행입니다. 지금 이제 막 기력이 털리고 있었는데 혼자 맞바람 다 맞으면 엄청 고생할 뻔했는데 노아님께서 지금 끌어주십니다. 네, 10초만 더. 제가 막 노아님을 쥐어짭니다. 그래서 노아님을 쥐어짜고 제가 오히려 노아님을 추월해버리고 마지막 발사. 네, 여기 다리까지 잘 쥐어짜서 왔습니다. 노아님을 성냥개비로. <laughs> 죄송합니다, 노아님. 덕분에 여기까지 잘 왔습니다. 저랑 무타님이랑 이제 끝까지 노아님 따라오다가 이제 그래도 마지막에서 피니시를 했네요. 아, B조분들도 벌써 와서 저희 추월을 하셨습니다. 와, 공항로 또 마지막 이렇게 선두팩에 붙진 못했지만 또 이렇게 열심히 타는 모습이었고요. 근데 오랜만에 이제 정모 선두를 맡았더니 여러모로 더 많이 힘들었습니다. IF 0.98 지금 진짜 최선을 다해 탔네요. 열심히 댄싱하는 용희님과 페마님.
네, 다시 선두 자리로 왔고요. 오늘도 이렇게 신나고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 번 괴성을 질러가며 탔습니다. 저는 또 더 열심히 타는 모습으로 다음 라이딩에서 뵐게요.